내우외환이라는 말이 있죠. 안에 우환거리가 있고 바깥에 환란이 있는, 그러니까 안팎으로 둘러싸이는 그런 어려움을 말합니다. 우리 인생에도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환경적인 굉장히 어려운 환란이 내게 닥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내적으로 실제로 내 안에 더 큰 어려움과 질병이 또 아픔과 상처가 나를 괴롭게 하는 그런 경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이 보고 있는 열왕기하 20장의 상황이 딱 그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열왕기하를 쭉 보고 있는데 뭐 아시는 것처럼 이 열왕기서 같은 경우에도 연대기 순으로 되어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유다 왔다 갔다 하면서 기술하고 있기 때문에 연대기 순으로 꼭 되어 있는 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열왕기하 20장 처음 시작이 그때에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그때가 언제냐라는 거죠. 그때에 19장 앞으로 가서 보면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이 여호와의 사자가 그들을 치매 아침에 그들이 다 송장이 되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앗수르 왕 산헤립은 본국으로 돌아가서 니느웨에서 신하들에 의해서 암살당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위기 상황이 다 끝난 것을 열왕기하 19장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열왕기하 20장으로 가면 그때에는 그 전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앗수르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포위되었던 때, 그때를 뜻합니다. 왜냐하면 그 뒤로 가서 보면 이제 여기에 5절 6절 이렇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 앗수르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지시리라, 구원하시리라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전히 위기 가운데 있는 상황이라는 뜻이죠. 지금 예루살렘이 바깥으로 큰 환난 가운데 있습니다. 대적들이 공격해서 이들을 에워싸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히스기야가 병에 걸린 거죠. 병에 걸려서 이 병이 무슨 병인가 하고 있을 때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히스기야에게 전해지는 겁니다. 그 말씀이 뭡니까? 너가 죽을 것이다. 이 말을 이사야가 왕에게 가서, 지금 바깥으로 앗수르에게 포위되어 있잖아요. 적들과 전쟁 중인 왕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왕이 곧 죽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 말 전하기가 쉬웠을까요?
인간적으로는 지 어려운 시기에 이런 어려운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 얼마나 마음의 부담이 됐을까요? 근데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이 예언의 말씀을 가감없이 그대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받는, 듣는 왕의 입장은 어떨까요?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지금 바깥으로도 어려움 때문에 너무 힘든데 자기가 병이 걸렸는데 그 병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너가 죽을 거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이 선지자의 말을 들을 때 왕의 인간적인 마음은 어떨까요? 서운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얼마나 복잡한 마음이었겠습니까? 그리고 그 이사야 선지자를 그 자리에서 목을 자르거나 감옥에 넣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죠. 내가 당하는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는 그것을 어딘가 쏟아내어야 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그걸 쏟아붓는 그런 잘못을 우리가 범할 때가 대단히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엉뚱한 데다가 화풀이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죠. 근데 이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보면 이사야를 통해서 전해들은 그 이야기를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보십시오. 2절을 보니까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였다. 낯을 벽으로 향하고, 무슨 의미일까요? 내가 사람과 상황을 더 이상 보지 않겠습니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지금 둘러싸여 있는 이 포위된 상황과 그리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사람, 그 누구도 내가 보지 않겠습니다. 또 나를 쳐다보는 그 백성들의 시선, 이것도 쳐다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여호와께. 그러니까 그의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것저것을 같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낯을 벽으로 향하였던 히스기야처럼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다 온전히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알고 그 하나님께 매어 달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내 입술로 무슨 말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표정이, 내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내 시선은 세상을 향하면서 내 입으로 거룩한 말을 한다고 그 말이 하나님 상달하는 기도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그냥 여호와를 향하여 눈물 흘리고만 있어도 내 시선이 하나님께 향하고 있다면 내 눈물이 곧 기도이고 내 탄식이 곧 기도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말로 언어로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내 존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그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는 사람의 그 탄식도 기도로 하나님 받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어디에서 알게 됩니까? 시편에서 알 수 있잖아요. 시편에 있는 내용 대부분은 다윗의 탄식이잖아요. 다윗이 답답하고 힘들어서 호소하고 부르짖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하나님은 기도로 받으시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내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세상을 향하고 사람을 향하고 그러면서 아무리 내 입술로 거룩한 말을 해도 그게 진짜 기도일 수 없다는 거죠. 자, 이 히스기야의 기도의 내용을 보십시오. 3절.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고 있죠. 여호와여 주 앞에 주께서 보시기에. 히스기야의 그 인생의 지향이 어디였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살았던 내 부족한 삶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하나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심히 통곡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왜 하나님 앞에 심히 통곡했을까요? 그러니까 이 3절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 나의 경건과 하나님의 응답을 교환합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만일에 그렇다면 나의 경건과 하나님의 응답을 교환합시다, 내가 이만큼 살았으니까 하나님 내게 당연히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랬다면 통곡할 이유가 없죠. 심히 통곡했다라는 것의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그 누구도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 없어요. 내가 기도를 많이 했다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자격이 있느냐? 그거 아니에요. 내가 금식했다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 응답해 주시는 거냐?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다른 종교의 치성, 정성을 들이고 공양을 하고 이런 것하고 다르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내가 뭔가를 많이 했으니까 하나님이 당연히 주셔야 되는 거, 그런 거 없어요. 그게 아니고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았던 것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심히 통곡하니라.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우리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실제로 이 당시에 히스기야에게는 후손이 없었어요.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침입했을 때, 침공했을 때 이게 BC 701년으로 보통 학자들은 보는데 이 당시는 히스기야에게 후손이 없는 때였어요. 유다는 이 다윗의 혈통을 따라 왕이 되는데 후손이 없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심히 통곡하고 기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때에 그렇게 그가 하나님 앞에 심히 통곡했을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이사야를 통해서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했죠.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낫게 할 것이다. 자, 왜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했을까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왜 다윗의 하나님, 다윗의 이름이 왜 나올까요? 다윗의 이름이 한 번 더 나오는데요. 자, 6절을 보십시오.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여기도 또 다윗이 나왔죠. 그러니까 지금 히스기야가 직면한 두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안으로는 자기 육신의 질병, 바깥으로는 앗수르의 공격, 두 가지였잖아요. 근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응답이 어떻게 오느냐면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고치실 것이다. 너를 낫게 할 것이다. 그리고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할 것이다. 히스기야가 간절히 구했던 그 응답, 긍휼을 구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 다윗의 이름이 반복되어 나오면서 너를 고칠 것이고 이 성을 보호할 것이다. 이렇게 돼 있죠. 무슨 의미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그 언약 때문에 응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그 언약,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히스기야에게 응답하고 히스기야의 이 위기의 국면에서 그를 건져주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히스기야의 경건과 하나님의 응답이 교환되는 게 아니고요, 히스기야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기억하셔서 히스기야에게 응답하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 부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요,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사는 것 무척 중요합니다. 내 모든 삶 가운데 내 인생의 지향이, 내 시선이 하나님께 집중되고 하나님께 향하고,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한 것처럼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그것 자체가 기도이고, 하나님 그 기도를 귀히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것 붙들어야 되고요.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모든 응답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에 기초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보다 더 크고 놀라운 계획과 그분의 약속을 이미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드는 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주권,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할 때는 지금 당장 이 일이 일어나는 게 응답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그 계획, 우리의 모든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능히 넘치도록 하실 그 하나님, 우리의 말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도보다 더 뛰어나고 더 놀라운 계획으로 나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실 때마다 기대하고 기도해야 돼요. 응답에 있어서 내가 제한하면 안 되고요. 하나님 이거 이렇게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되, 그러나 이 부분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응답은 하나님의 주권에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고 놀라운 계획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내가 신뢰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언제나 내 기도보다 더 뛰어나고요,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내 계획보다 더 놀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게 내 인생에 가장 좋은 겁니다. 내 뜻대로 되는 것보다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게 가장 아름다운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세상으로 막 흩어졌던 우리의 시선, 우리의 마음, 또 때로는 내우외환의 위기처럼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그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서 낯을 벽으로 향하는 것처럼 주님께만 나아가 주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할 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은 내 계획보다 언제나 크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응답은 내 생각보다 언제나 더 넓다는 것 꼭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주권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이끄심 인도하심 신뢰하면서 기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주님을 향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이 오직 하나님께 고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고 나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주님, 독생자 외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신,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기도보다 언제나 더 크고 우리의 계획보다 언제나 더 위대하며 우리의 생각보다 더 높고 깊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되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며, 기도하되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제한하지 아니하는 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능히 넘치도록 능히 하실 그 하나님의 응답을 언제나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화요 중보기도 팀으로, 전도팀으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으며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삶 가운데 더 큰 은혜와 복락을 허락하시고, 내 형제와 자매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에 주님께서 더 놀랍도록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걸음을 주님 견고케 하시고, 이들이 전하는 그 복음을 통하여 주님께로 돌아오는 영혼들이 반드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특별히 환우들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하나님 지켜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주를 향하여서 부르짖을 때마다 만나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다 지켜주시고 그들의 인생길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어서 하루의 첫 시간 주님께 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어서 오늘 이 하루 일거수일투족 은행 심사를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